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. 연휴가 이제 마지막입니다. 내일이 마지막이죠. 내일 연휴 마지막 날 강남 파라다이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. 아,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평소나 똑같이 회원님들이 이렇게 접수를 해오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내일은 새로운 분들이 참 많이 오시는군요. 특히 남성 회원님들보다 여성 회원님들이 새로 오시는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. 아, 참고되시길 바라겠고요. 또 오늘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 참 이러시면 안 되는데 이런 분이 딱 두 분이 계십니다. 어디서 사시냐 그러면은 동생 집에서 얹혀 산다. 형님 집에서 얹혀 산다. 사돈 집에서 얹혀 산다. 뭐 그런 거 있죠. 얹혀 사는 것도 아주 아주 그, 그 사이가 좀, 좀 불투명한 그런 사이죠. 사돈 집에서 얹혀 산다는 그 의미가 참 받아들이기가 힘들죠. 형님 집에서 얹혀 산다. 나이가 육십이 됐는데 형님 집에서 얹혀 산다. 동생 집에서 얹혀 산다. 이것은 말이죠. 무능력자입니다. 무능력자. 요즘 그 고시텔도 있고 또 원룸도 있습니다. 원룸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혼자 살기에는 말이죠. 요즘 애들도 말이죠. 다 나가서 살려고 이렇게 집을 나가는데 독립들을 선언하는데 지금 나이들이 몇 살인데 차라리 서울역에서 산다고 하십시오. 서울역. 서울역에서 사는 사람만큼 그 사람만도 못하다는 얘기죠. 참 문제입니다. 이런 분들은 말이죠. 모임에 오시면 안 됩니다. 또 한 분이 계십니다. 술을 너무 많이 마십니다. 술. 지난번에 여성분이 나와서 나가자 그래서 나갔는데 무엇을 먹으면서 아주 술에다 말아가지고 먹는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또 여행 가자고 한답니다. 여행. 말은 결혼 결혼 하는데 좀 남자답게 우리 얘기를 좀 합시다. 제가 좋은 말로 술 너무 드시는 분, 여성분이 싫어한다고 그랬는데 이 술이 마약도 아닌데 왜 좀, 좀 어떻게 보면 끊기가 이렇게 힘든지 조금 높낮이를 조절해서 드시면 되는데 참 그런 것이 문제입니다. 공개권입니다. 남성분 육십육 세 대치동에서 살십니다. 남성분 칠십삼 세 이분은 동대문에서 살고 계십니다. 아주 나이보다도 아주 젊어 보이시죠. 남성분 육십 세 관악구에 살고 계십니다. 공직에서 퇴직을 하셨습니다. 남성분 육십 세 되셨습니다. 이분은 종암동에 살고 계십니다. 남성분 육십삼 세, 이분 역시 청담동에 살고 계십니다. 전문직종이시고 말이죠. 여성분이십니다. 아, 육십 세 수원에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. 이분도 정숙한 여인이십니다. 이 남성분들 만나면 반말 찍찍하고 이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여성분들 그 제일 싫어하십니다. 처음 만나가지고 말이죠. 말 팍팍 터놓고 이러시는 분들은 말이죠. 이렇게 보면 여성분들이 입장에서 보면 달쿠달아 보인다 그러는데, 그런데 또 그분에게 그런 얘기를 하면 그 여성이 세상을 몰라서 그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여성분 육십삼 세 수원이십니다. 여성분 오십육 세 종암동이십니다. 여성분 육십일 세 신림동이십니다. 여성분 오십오 세 신림동이십니다. 여성분 오십삼 세 방배동에서 거주하십니다. 이 가벼움의 논리라는 것이 우리는 넘어서려면 상상력의 날개를 달아야 되겠죠. 남녀 만남에서 뺑뺑 돌려가지고 말을 하기도 하죠. 뺑뺑 돌려서 어디에서 얹혀 산다, 어디에서 얹혀 산다, 뭐 어디 여행이나 가자, 술을 한잔 하면서 말이지. 그 되지도 않는 얘기. 그 처음 만나가지고 여행 가자 그러면 여행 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그리고 우리한테 얘기하시는 건 다르게 얘기하죠. 그 여자가 보니까 말이죠. 너무 늙었더라. 뭐 이렇더라 저렇더라. 참 답답합니다. 좀 신선한 말 있죠. 아, 바로 간다. 돌아가지 않고 신선한 도발. 나는 좋아한다. 이런 말 있죠. 이런 말을 철학에서는 훅 들어간다. 이렇게 하죠. 이 진실은 영원히 썩지 않으리 하고 말이죠. 우리 회원님들 좀 진실하게 우리 운영진하고도 대화를 나누시고 말이죠. 그 보시면은 자기 편의주의로 해석을 해가지고 그 상대방 여자를 좀 안 좋게 얘기하고 그래서 그렇구만 이러면서 말이죠. 계속 전화해서 놀러 가자, 여행 가자. 나는 뭐 어디에 어디에서 얹혀 산다. 이 쓰잘데기 없는 얘기들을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내일 모임을 하고 나서 우리 회원님께 후기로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이런 분들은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시청자 여러분, 아, 제가 회원님들하고 소통을 하기 위한 것은 제발 좀 안 하지 말라는 걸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누가 봐도 이건 안 됩니다. 그런데 또 한다는 얘기죠.
참 마음이 아픕니다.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이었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